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위믹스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물, 선물 모두 거래하고 있고요. 비용은 월 5만원입니다. 또 선물 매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무려 어제 선물 매매로 150% 수익을 냈습니다. 박수 한번 칠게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저랑 오늘부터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문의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이 좀 반등하는 모습에도 아쉽게 위믹스는 0.6% 정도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단기 평선인 5일선 위로 올라왔지만 정말 아슬아슬하게 버텨주고 있죠. 그리고 시장의 반등세에 비해서 상승폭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 지난 7월 13일에는 3% 올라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1.3%, 0.3%, 0.16% 상승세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가 지금 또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5일선 이탈 위기에 놓여있죠. 다른 알트코인, 비트코인 등등 요런 다른 코인들은 지금 시장 반등세에 비해서 그래도 비교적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위믹스는 호재도 있고 최근에 또 호재가 나오기도 했고 또 NFT 쪽에선 굉장히 강한 코인 중에 하나인데 왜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좀 NFT 관련한 코인들의 움직임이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테마성인 흐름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테마성으로 좀 접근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NFT 관련한 지금 코인들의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위믹스도 어쩔 수 없이 좀 약세를 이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하나둘씩 회복해 나갈 것처럼 보이지만 주봉상으로 여전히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월봉상으로도 여전히 음봉의 요 크기도 한 17% 가까이 되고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 완벽히 저점 자리를 잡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장보다 확실히 약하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네, 그래서 조금 더 긴장을 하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자, 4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도 크게 올라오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21선과 단기평선 위에 머무르긴 합니다만 그렇게 안정적이지는 않죠. 그리고 지금 한 3170원 요 자리에서 계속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요 자리는 한번 좀 시원하게 뚫어주고 올라가야 위믹스도 단기적으로 조금 더 반등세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중장기 추세에서 봐도 저항을 받고 있고 단기 추세에서 봐도 시장 대비해서 약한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지금 최근에 좋은 호재가 나왔다라고 해갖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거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냉정하게 좀 판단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NFT 관련한 코인들의 지금 흐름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방향성이 아래로 갔다가 나중에 조금 더 조정을 거치고 테마성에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